부산경남의 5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면서 8번 샤카의 다실바 기수가 낙마했습니다. 큰 부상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안쪽으로 2번 OK스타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단독 선두에 나섰습니다. 바깥쪽으로 5번 파워 사운드, 7번 러닝 파워가 그 바깥쪽 3위, 안쪽으로는 3번 퀸 오브 더 퀸과 6번 닥터 칼리파가 4, 5위로 따라붙습니다. 4번 아델앨리스가 6위로 선두그룹 뒤쪽에 따라붙었고 1번 색달 파이터가 7위, 하위권에는 11번 헬로윈 파티와 9번 글로벌 스카이, 10번 인피니티 파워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OK스타 이효식 기수 1마신째 우세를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기대를 모으는 5번 파워 사운드 여전히 2위, 7번 러닝 파워가 바깥쪽 3위입니다. 2번, 5번, 7번 세 마리는 간격이 좁혀지고 있고 3마신 뒤에서 6번 닥터 칼리파 김혜선 기수 말머리로 바깥쪽에서 4위까지 올라섭니다. 5위는 3번 퀸 오브 더 퀸과 안쪽에 1번 색달 파이터가 뒤쳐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러닝 파워가 안쪽 말들을 무섭게 안쪽에서 위협해 나오면서 7번 러닝 파워와 5번 파워 사운드 두 마리가 맞붙었습니다. 안쪽에는 파워 사운드, 바깥쪽으로는 러닝 파워 두 마리의 힘대결. 이제 남은 거리는 200m. 과연 누가 승자가 될지. 안쪽 파워 사운드 서승훈 기수, 바깥쪽 러닝 파워 최시대 기수, 서승훈 기수의 파워 사운드가 안쪽에서 앞서 나옵니다. 1마신 앞서 있는 5번 파워 사운드, 바깥쪽 7번 러닝 파워, 5번, 7번, 여기에 11번 헬로윈 파티. 5번 파워 사운드와 7번 러닝 파워, 11번 헬로윈 파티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마지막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아주 팽팽했습니다. 파워 사운드와 러닝 파워 3세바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서 결국은 파워 사운드가